이번 시간에는 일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교 앞 편의점에서 한 개의 에이원인 음료수를 세 개씩 묶어서 판매한다. 상윤이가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서 세 개씩 묶여있는 음료수를 다섯 묶음 사면 총 금액이 얼마인지 문자를 사용해서 표현해보자 라고 했죠. 한 개의 에이원인 음료수 세 개의 가격은 삼 곱하기 에이니까 삼 에이원이죠. 세 개씩 묶여있는 음료수를 다섯 묶음 사면 총 금액은 삼 에이 곱하기 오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에 계산을 살펴보면 삼 에이 곱하기 오라는 것은 삼 에이라는 것은 문자 앞에 숫자의 곱셈이 생략된 경우이므로 다시 풀어서 쓰면 삼 곱하기 에이 곱하기 오와 같고, 그 다음에 교환 법칙을 써서 오와 에이를 자리 바꿈을 해서 나타내게 되면은 숫자끼리 결합을 해서, 결합은 묶는 거죠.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래서 괄호 안을 먼저 곱셈을 하면 십오 곱하기 에이이고, 문자와 숫자의 곱셈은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으니까 십오 에이입니다. 그러면 과정은 이렇게 되지만 앞으로 우리가 삼 에이 곱하기 오가 나오면 바로 삼, 오, 십오 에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총금액은 음료수의 개수 곱하기 한 개의 가격이므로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에이 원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십오 에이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위의 식은 오른쪽과 같이 곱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이용하여 간단히 계산한 것과 같다. 이와 같이 단항식과 수의 곱셈은 수끼리 곱하여 수를 문자 앞에 쓴다고 했는데, 이때 오른쪽과 같이라고 한 것은 앞 페이지에서 교환과 결합 법칙을 사용해서 계산한 것과 같은 것을 나타냅니다. 문제 삼 번을 보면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러면 오엑스라는 것은 오 곱하기 엑스죠. 곱하기 사. 그러면 좀 전에 공부를 한 것처럼 사와 엑스를 자리 바꾸면서 교환 법칙을 써서 순서를 바꿉니다. 그리고 나면 오 곱하기 사를 묶으면 오, 사, 이십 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 곱하기 칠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곱하기 칠과 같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칠 곱하기 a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칠을 묶어서 먼저 계산해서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되겠습니다. 중간 과정은 생략했습니다. 일 번에서 보였기 때문에. 삼 번을 보면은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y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육, 십팔 곱하기 y가 되고 생략해서 쓰면 마이너스 십팔 와이가 되죠. 사 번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팔 곱하기 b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따라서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교환 법칙을 써서 곱하는 순서를 바꿉니다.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플러스 사가 되죠. 그래서 곱하기는 생략하고 나타내면 사비가 되겠습니다. 한편 단항식을 수로 나눌 때는 수의 계산에서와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하여 계산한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단항식을 수로 나눌 때는 수로 나눌 때는 수의 계산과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해서 계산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십이 에이 나누기 육을 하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고 일반 수의 계산과 같이 문자가 있으니까 문자를 뒤로 숫자를 앞으로 해서 정리를 하면 이 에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문제 사 번을 보면 계산을 조금 전에 익혔던 방법대로 해봅시다. 십오 엑스는 십오 곱하기 x 나누기 오는 곱하기로 고쳐서 역수를 하면 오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x로 하게 되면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은 삼이죠. 그래서 삼 곱하기 x가 되고 x를 생략하면 삼 엑스가 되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 사 곱하기 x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쳐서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로 해서 역수로 나타내 봅니다. 그리고는 숫자를 앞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일 교환 법칙을 써서 나타내고 사와 육분의 일을 육분의 일이 아니고 십육분의 일이죠. 그러면 곱하면 사가 분모에 남아 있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x가 되죠. 그래서 나타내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가 되겠습니다. 삼 번도 보면 마이너스 구 곱하기 a가 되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서 역수를 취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죠. 분모 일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 따로 나타내게 되면은 마이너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a가 되고 삼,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어서 이십칠 에이가 되겠죠. 이십칠 곱하기 a인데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나타냅니다. 사 번도 보면 마이너스 칠분의 이 곱하기 y로 나타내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서 이분의 일 역수를 취합니다. 그리고는 교환 법칙을 써서 숫자끼리 먼저 계산을 합니다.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y.
숫자만 계산하면은 위에 이와 이가 약분이 되어서 마이너스 칠분의 일 곱하기 y가 되고 마이너스 칠분의 일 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문제 오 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가로 세로의 계산이 성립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또는 식을 써 넣으시오라고 했죠. 지금 제일 먼저 위에 나타난 이 가로줄의 문제를 한번 보면 어떤 수 나누기 칠, 마이너스 칠을 하면 결과가 마이너스 오 엑스이죠. 그러면 나누어지는 식은 뭐냐 하면 마이너스 칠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면 오, 칠, 삼십오, 문자는 x가 있으니까 삼십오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는 아래로 나타난 이 세로줄을 먼저 풀어보면 삼십오 엑스 나누기 칠십과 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주어진 식에서 두 번째 가로줄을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다가 어떤 것을 곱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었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면 이 안에 들어갈 식은 부호는 마이너스라 해야 되겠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사를 곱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x는 그대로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이 세로줄을 보면 마이너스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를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어서 사, 칠, 이십팔 엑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식의 나누셈에 대해서 또 곱셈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 수와 일차식을 곱할 때는 수의 계산에서와 마찬가지로 분배법칙을 이용하여 일차식의 각 항의 수를 곱하여 계산한다. 괄호를 해서 이렇게 푸는 방법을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또 일차식을 수로 나눌 때는 수의 계산의 수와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하여 계산한다. 방금 본 것처럼 나누기 이가 되면 곱하기 이분의 일, 문자가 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예제 일 번을 보면 다음을 계산하시오 해서 세 문제가 있는데 일 번을 보면 일 번은 이 곱하기 삼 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 삼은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사, 팔이 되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두 번째 식도 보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 나누기 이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역수를 취해서 이분의 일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육 엑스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고 다시 더하기 마이너스 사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삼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 삼 번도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의 괄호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괄호 안에 사 엑스 마이너스 오와 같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분배 법칙을 써서 나타내면 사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뒤에 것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어서 플러스 오가 되겠죠. 일 곱하기 오니까. 육 번을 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괄호 안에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가 되겠죠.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삼은 육 와이, 이, 사, 팔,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이번 문제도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사분의 삼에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정리를 하면은 팔하고 사는 약분하면 이가 남고 마이너스 이, 삼은 육 엑스, 십이, 사를 나누면은 삼이죠. 삼, 삼은 구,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 삼 번도 풀어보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서 역수를 취한다 그랬죠. 그러면 십이 엑스 곱하기 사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죠. 따라서 계산하면은 십이 나누기 사는 삼이고 삼 엑스, 팔이 사로 나누면 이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사 번도 마이너스 칠 와이 마이너스 삼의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더라도 마이너스 일이죠. 일분의 일은 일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칠 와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칠 와이 플러스 삼이 되겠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일차식의 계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